있으니까 태어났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네 생각은 현재까지의 너의 생각은 뭐야?
그냥 행복하려고 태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의지로 태어난 거냐? 아니면 그냥 엄마 아빠가 그냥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세상에 내가 그냥 나와서 그때부터 산 거야.
그냥 의지가 없었다고는 말을 못하는 게 이제 정자일 때 이제 굉장히 달리기를 해서 1등을 한 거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의지가 있었다 할 수도 있지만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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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의 의식으로 봤을 때는
잠시만요. 그래도 부모님의 영향이 크죠, 아무래도.
부모님의 영향이 컸다?
그쵸, 부모님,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사랑을 해서 그 물리적 그 종족 번식의 결과로 내가 태어난 거다?
네, 그쵸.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그지?
네, 저는 그런,
그러면 지금은 네가 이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태어났지?
네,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네,
근데 이제 그동안에 쭉 최근에 살다 보니까 나름대로 네가 너한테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다고, 그지?
네,
그래서 나름대로 선택적 네가 어떤 행동을 하기도 했고, 그 뒤돌아보니까 아, 그때 왜 그랬지?
네,
후회되기도 하고, 아유, 또 상황이 또 그래 되면 또 그래 해야지. 뭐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이 가능해.
네,
자, 그러면 일단 생략을 하고 쭉 갔다 이거야. 근데 보면은 이제 할아버지나 뭐 할머니 주변의 사람들 보면 이제 죽잖아.
네.
죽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너 생각에는?
죽으면 사실 천국과 지옥은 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현생이 천국이라 생각을 하고, 죽으면 뭐 이제 뭐 한이 맺혀서 뭐 여기 떠돌아다니는 뭐 이제 영체들 뭐 그런 걸로 되거나 아니면 뭐 사실상 뭐 글쎄요, 뭐 유전이 내려간다면은 무의식이 이제 뭐 아들 딸로 내려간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래, 귀신들, 귀신들. 무의식이 아들, 딸로 내려간다. 뭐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어.
뭔가 네,
그래, 그래서 네가 죽고 나면 그 무의식이 애들한테 간다고?
그쵸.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뭐 무당들도 사실 조상의 그 영을 타듯이 어 글쎄요, 약간 글쎄요, 약간 유전적으로 내려가지 못한 사람들은 떠돌아다니다가 뭐 남들 몸속에 들어가서 뭐 약간 예, 그쵸.
응. 응. 빙의 된다고 그러잖아.
약간 좀 뭐 괴롭히기도 하고 뭐 지금도 뭐 상담 수련해서 뭐 이렇게 유체 이탈해서 뭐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뭐 그런 개념으로 하는 사람이 대부분일 것 같고 사실 막 깨달음의 영역에 간 사람이 죽었다 하면은 그래도 뭐 좀 평화롭게 죽지 않을까.
어, 어, 응. 죽어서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될까?
죽어서 글쎄요, 약간 무의식에서 깨어난다고 표현을 하는 것 같던데,
무의식에서 깨어나? 아니, 이제 내가 내 의식을 갖고 살아가다가 죽었잖아.
네,
죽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나의 의식이 있었는데 몸은 죽었어.
네,
그럼 같이 의식이 죽는 건지, 같이 의식은 죽는데
그렇죠. 의식은 죽죠. 네,
그때 무의식이 남는 거야?
저는 그렇게 알고. 왜냐면은 영혼은 저는 무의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영혼이 무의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몸을 갖고 있다가 살다가 죽으면 그 영혼이라는 무의식이라는 상태가 된다.
네, 네, 저,
그럼 그 상태에서 살아온 결과에 따라서 어떤 상태로 있을까? 조금 아까는 막 그냥 대충 막 사는 사람들은 그냥 무주고혼으로 이제 떠돌아다니는 그런 귀신이 되다가 다른 사람한테가 뭐 붙기도 하고 자기 후손이 있으면 후손한테도 뭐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렇게 깨달은 사람은 어디로 갈까?
네. 깨달은 사람도 돌아다니겠죠. 근데 이제 뭐 남들을 해야 하는 영혼이라기보다는 그래도 뭐 나름 비교적 편안하게 지내지 않을까.
음, 음, 그냥 간섭 안 하고.
그죠? 왜냐면은 이제 그 명상을 하는 것도 무의식에서 인지를 하면은 이제 깨달았다고 보통 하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런 의미로 무의식의 그 형태로 있을 때 인지를 할 수 있으면은 이제 뭔가 자기 줏대대로 뭔가 영혼으로 이런 남더라도 그래도 좀 자기의 그 뭔가 무의식적인 그 소신으로 좀 어떻게 하겠는데 이제 약간 좀 힘들게 살았거나 뭐 약간 그런 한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약간 좀 남들 몸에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음. 근데 남들 몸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제 보통 사람들 경우에 내 집에 남이 들어오는 걸 허락을 할까?
네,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막 뛰어내릴 용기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안 좋은 영들이 제 몸에 다 들어와 달라고 기도를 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빙의돼서 죽겠다 약간 이런 기도도 한 적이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여기 뭐라 하죠?
백회.
네, 백회가 제가 뭐 뚫린 건 아닌데 그래도 열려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로 막 좀 이렇게 콩닥콩닥 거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걸로 좀 영향을 많이 받는 체질이기도 하고 사실상 또 외할머니가 무당이기도 하셨고 해서 네,
음, 음, 음. 아, 외할머니가? 음,
그래서
음,
그리고 뭐 사람들이 안 그러 막 들어오지 않게 한다 해도 사실 다 저희가 직접 눈으로 못 봐서 그렇지 다 어떻게 다 영향을 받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네 생각에는, 건희 생각에는 그런 사람, 그런 존재들의 영향을 받고 싶어? 아니면은 나는 내 의지대로 가고 싶어?
제 의지대로 가요.
가고 싶지.
그쵸.
근데 그동안에는 들어오라고만 했던 적도 있었잖아.
그쵸.
근데 그게 지금은 후회되냐 안 되냐?
후회는 안 돼요. 왜냐면은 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진짜 하루에 한 10분도 못 자고 상기된 느낌이 뭔지도 알겠고 진짜 되게 막 머리가 쪼이는 뭐 약간 태가 둘려든 듯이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고,
음, 음, 음. 그 태 둘리는 건 느낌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괴롭지가 않으면 괜찮은데
네. 그래서 괴로웠죠.
괴로웠지, 그지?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동안에 네가 들어오라 들어오라 그랬는데 지금은 다 나간 것 같으냐 어떠냐?
네. 다 나갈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좀 줄어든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일부 남아있다면 네 생각에는 지금 어떠냐?
네.
얘기를 해서 다 나가라. 나는 이제 내 의지대로 한번 하고 싶다라고 하고 싶어?
그죠?
그래. 그러면 어쨌든 이제 네가 내 안에 있다고 한다면 그동안 네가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으니까 이제는 나가달라 라고 해야 되는데, 야, 네가 들어올 때는 언제고 이제 또 나가라 그러냐 라고 일부는 또 남아있을 수 있단 말이야.
네. 네. 그죠.
그럴 때도 어쨌든 그러면 나가게 하는 방법은 어떤 사람 몸에 있으니까 편하고 좋거든.
네. 음, 그쵸.
잡신의 입장에서는.
네.
근데 너로서는 이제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그리고 너는 너의 길을 가라.
네.
나가서 그렇게 하는데 그냥은 잘 안 나갈 거란 말이야.
네.
나가려면 되면 그런 존재들은 굉장히 진동수가 낮고 약간 의식의 파장이 어둡거든.
네.
그렇다면은 건의가 이제 자기 스스로 용기를 내고 내 스스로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고 그러다 보면 자기 내면의 의식이 굉장히 밝아진다고.
네. 네.
그러면은 아, 옛날에는 좀 이렇게 자려면 좀 이게 좀 약간 어둡고 조명이 좀 그래야 있기 좋은데 이제 눈이 있어서 가만히 이게 편안하게 머물 수가 없는 거지.
네. 그쵸.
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아유 나가지 말래도 아유 야 이제 아유 나 나가야 되겠어. 이제 그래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건의의 나의 의지대로 이제 살아가는 그런 길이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인생을 내가 잘 살기 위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지.
네.
아까 내가 물었듯이 내가 만약에 죽는다 하면은 내가 어떤 상태가 될까? 그리고 너는 이제 아까는 이제 무의식의 상태가 돼서 자기 후손으로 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후손 역시 나도 내 의지대로 살고 싶지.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가 나한테 와서 간섭하는 거 별로 뭐 좋아할 리 없을 수도 있어. 사실 그렇다면은 내 후손에 들어가기보단, 그지? 그냥 내가 필요할 때 내가 몸을 선택을 해서, 선택할 때는 이제 그때는 어쨌든 내 후손이지만 성체를 가지고 있잖아.
네.
그 성체한테 이렇게 돼서 그 몸을 받아서 내가 거기다 태어나면 성적인 물질 자체로서는 부모 자식지간이지만 어쨌든 그 나의 그 무의식의 상태는 내가 존재했었기 때문에 그 존재를 가지고 이제 나의 어린 몸으로 받아 태어나서 살아가는 거잖아.
네,
물론 이제 대부분은 잘 어릴 때 태어나서 그걸 잘 인식을 못해. 어린애도 자기 의식이라는 게 있고 나의 또 의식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잘 모르거든.
네,
그리고 파동이 거의 비슷해. 파동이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은 느끼는 주체는 몸을 가지는 애거든. 그래서 개관점에서 느껴지는 거야, 모든 것이.
네,
그래서 그거를 받아다가 내가 이제 살아가는 그런 과정이거든. 그렇다면은 건이가 내가 다시 이 건강한 몸을 받아서 온다면 그 몸을 가지고 나는 이렇게 한번 하고 싶다라는, 다시 이렇게 된다면, 다시 된다면 그 뭔가 내가 그 아주 멋진, 응? 매력적인 어떤 인간으로 살아보고 뭔가 이뤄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잖아, 그지? 그렇다면 지금부터 내가 몸을 놓을 때까지 그 과정이 뭔가 내가 이루어야 돼, 그지? 그거를 지금 이제 건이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있다고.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나, 현재야. 그 다음에 앞으로 나의인데, 나의 미래도 있는데, 어쨌든 그거는 뭐냐면 미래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가다 보면 늘 현재라고.
네,
그것이 자기란 말이야. 맞지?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현재의 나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랬었던 나였단 말이야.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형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도 듣고, 뭔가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야, 내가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면 그러면 제대로 된 나의 무의식을 가지고 내가 태어나서 멋지게 내 인생을 한번 하고 싶다. 이제 이런 의욕이 좀 안 생겨?
그런데 저가 사실 자살 시도를 했던 이유가 약간 비슷한 맥락인데 제가 좀 다시 태어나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다시 못 태어난다는 전제로 좀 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자살이라는 걸 하잖아.
네,
그럼 내가 지금 말한 내가 나름대로 잘 살다가 죽은 상태에서 그렇게 오는 거 하고 지금 내가 자살을 했다 치자 이거야.
네, 네.
그러면 뭔 차이가 있을까? 똑같을까? 어차피 죽은 거니까 똑같을까? 그거나 이거나?
아니죠. 이제 죽을 때 그 무의식이 많이 다르겠죠.
다르겠지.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죽었을 때 내가 환생하는 과정하고 이렇게 죽었을 때하고 환생하는 과정이 달라.
그쵸.
어떤 게 다르냐면, 그러니까 의식의 경지가 다르다는 것이 아니라 뭐 당연히 다르지만 네가 태어났을 때 네가 무의식에서 나는 이렇게 하고 이런 경험도 하고 그 한번 경험을 하고 싶어서 네가 그랬을 거야. 너는 그 네가 선택한 거든 사실은. 그리고 그다음 거기에 운명도 있어. 나이 내가 몇 살까지 살 거냐 하는 것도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지금 살아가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그때까지 살아야 되는데 지금 끊었다 시작 이거야. 그러면은 너의 무의식 속에서는 나는 이것까지 경험하고 죽으려고 그랬거든. 그렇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못 겪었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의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네가 죽음을 선택했을 때 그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뭐 이것 때문에 내가 자살이라는 그 선택을 시도를 했겠냐. 그러면 그것이 그대로 남아있거든. 그 의식이. 그지? 그래서 그 좋다 이거야. 그 의식이 남은 상태에서 그나마 그래도 돌다가 다시 오면 좋은데 요태에서 요태까지는 뭔 일이 벌어지냐면 계속 죽음의 을 겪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을 계속 회상을 해. 네. 그걸 계속 회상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 꿈이 계속 그런 악몽만 꾸는 거야. 너무 힘들어. 근데 꿈속에서는 현실이거든. 그렇지 않겠어? 아, 그 꿈이니까 뭐 꿈 깨면 되지가 아니라 꿈속에서는 그 현실이란 말이야. 그 오랜 시간을 내가 자살을 하고 싶어 했던 그러한 상태를 가지고 계속 그때까지 가야 돼. 왜냐면 네가 설계했거든. 나이를, 운명을. 그러니까 여기 네가 끝내버렸잖아. 그러니까 너는 그거를 여기까지 가려고 했거든. 그러니까 그 상태로 여기까지 가는 그 고통이 남아. 그 고통 속에서는 뭐냐면 점점 너의 그 의식이 점점 강해진다고. 경험하고 경험하고 계속 반복하니까 얼마나 강해지겠어. 그러면 그렇게 운명을 정하고 끝나고 죽었을 때 너의 의식 상태가 네가 바랬던 상태가 아니야. 야, 어떻게 내가 이렇게 돼 있느냐. 그 상태에서 이제는 그러니까 환생의 과정을 봤거든. 그러다 보니까 부모 선택도 내가 하고 싶은 부모가 아니야. 내가 선택하고 싶은 부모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 부모는 너를 태어나게끔 허락을 안 한단 말이야. 그렇게 살다 죽었는데 아유 나 너하고 그럴 수 있거든. 그러면 그냥 막 개차반으로 살았던 부모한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려. 그래서 건이가 지금부터 남은 너 잘은 지가 모를 거야. 네가. 내가 몇 살까지 내가 살려고 했지? 잘은 모르지만 언젠가는 알게 돼. 언젠가는 그 과정에 남은 이것이 너의 기회라는 거야.
그리고 지난번에 해봤잖아. 랩도 한번 내가 하고 뭐 되든 안 되든 하여튼 해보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기도 했고 그렇게 했잖아. 그지? 그리고 지금도 또 네가 하고 싶은 게 많이 있다고. 그잖아. 근데 그거를 이왕이면 이제는 성공적인 성취를 이루고 싶지 않아?
네,
그잖아. 그지? 그리고 그렇게 내가 바라는 대로 되든 안 되든 그 결과는 뭐냐면 어쨌든 네가 설계한 거야. 그래서 네가 설계한 것에 네가 스스로 불만이잖아. 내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 결과를 불만스러운 거야. 그러면 다시 겪어야 돼. 또 불만스러워? 그럼 또 다시 겪어야 돼. 근데 아하 이런 거구나. 이번에 이제 랩에 거기 경연대회 나가서 그렇게 되긴 했지만 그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받아들였잖아.
네,
그러니까 또다시 그러한 힘든 그 실패를 경험하지 않게 된단 말이야. 이미 알았다 이거거든. 중요한 거는 성공 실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걸 통해서 내가 아하라고 내가 알았다는 거야. 그게 중요하거든. 너 알았잖아.
네,
그러니까 너 지금 이제 네 마음이 바뀌었잖아.
네,
바뀌고 있잖아. 그지? 그렇다면은 너가 얼마나 좋은 기회냐. 다행히 이 도나누리 만나서 사범님들 만나고 또 이 형도 만나서 이런 저런 얘기도 듣고 또 오늘은 또 내 얘기도 듣고, 그지? 네가 이 납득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형한테는 또 이런 얘기도 듣는단 말이야. 근데 들어보니 얼핏 이해가 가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네,
맞지? 그래서 너 형보다는 얼마나 기회가 많냐? 그지? 이 형보다도 기회가 많잖아. 그지? 키도 늘씬하고 잘생겼고, 그지? IQ도 높고, 네가 펼칠 세상이 얼마나 많은데. 그지? 응. 하여튼 기대해보겠다.
네.
응.
음. 사실 저도 유튜브 같은 걸 많이 찾아봐서 사실 웬만한 건 거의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건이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들은, 누구 얘기를 들은 거잖아.
그렇죠.
응? 그 들은 것을 네가 안다고 지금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유튜브에서 말하는 것이 진리일까?
그건 아니죠.
응?
아니.
아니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정확도를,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1학년 거의 메꾸고 있어요.
네가 초등학교 몇 학년 때 공부를 안 하기 시작했어?
4학년.
4학년까지만? 4학년 때부터.
4학년쯤부터 우울증이 와가지고
아, 우울증이 와가지고. 그래서 공부를 안 했다, 이지.
아예 안 했죠.
안 했는데, 지금 몇 학년? 네가 2학년인가?
이제 2학년 올라가요.
2학년 됐는데, 지금 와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따라갔다 이거야?
네, 이제 한 3월 봄방학까지 하면은 비슷한 진도로 따라갈 것 같아요.
까지 될 것 같아. 야, 너 그렇다면 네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거를 다 쭉 훑어봤어?
그쵸. 아예, 예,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 수학 같은 경우를 제일 못하는데 이제 그 EBS의 그 사칙연산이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이제 수능이랑 접목해서 초등학교부터 이제 바로 하는 50일 수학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그거 듣고 지금 뭐 방정식까지는 끝냈고 뭐 복소수 이런 거 하고 영어는 원래 유치원을 좀 다녔어서 그래도 문법적인 건 감이 좀 있어서 지금 문법 한 40강 정도는 들었고 그리고 국어도 지금 예, 나비 효과 뭐 그거 강의 듣고 있고.
어, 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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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어, 음, 음, 음. 수학하고 과학하고 역사, 이거는 그때 거를 다시 네가 해야 돼.
예, 예,
안 하잖아.
예, 까먹죠.
거기가 텅 비어버리면 위에 쌓아봐야, 들어봐야 밑에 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모르는 상황이 돼. 그래서 반드시 훑어봐야 돼.
예.
음.